뭐 다른 거 뭐 촛불 안 켜고 뭐 저기 수저, 수저는 그대로 올리니까 꼽을 꼽아도 되고 그냥 밑에 놔도 되고, 꼽을 때는 꼽을 때는 저기 그 살아있는 사람의 반대 방향으로 해야 돼요. 그 살아있는 사람은 오른손으로 수, 숟갈을 들죠. 근데 그, 그, 그 뭐 그런 것도 다 상관할 필요 없어요. 아, 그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앉아서 드시겠구나. 또 이렇게 놔셔도 괜찮아. 근데 옛날에는 이걸 거꾸로 놓으라 그랬어. 귀신은 그 다 다른 방향이라고. 근데 그, 그런 것도 다 상관할 필요가 없고, 요 저기 그 지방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, 지방 이렇게 올리고, 그리고 저기 그 <clears throat> 요렇게 하고 절 두 번 하고, 절 두 번 하고, 그 다음에 저기 그 서서 이렇게 묵념을 하든가, 그렇지 않으면은 앉아서 저기 그 이렇게 저기 그, 그 묵념을 하든가, 그, 그 두 가지 중에 그 한 가지만 하면 돼. 두 가지 다 할 필요도 없어요. 그 절 두 번 하고 나서, 옛날엔 여자는 절 네 번 했거든. 근데 그런 것도 필요 없고, 남자 여자 똑같이 두, 절 두 번 하고요. 아이, 벌써 끝났네. 아이, 그래도, 그래도 요거는, 요거는 시간이 좀 걸도 한 토막 반으로 올릴게요. 그거를 저기 그, 그렇게 해가지고, 요, 저기 그 하던 건 끝을 내야 되니까, 절 두 번 하고, 그, 저기, 이제 일어나서 뭐 여기 뭐 뚜껑 덮고 열고 뭐 그런 것도 할 필요가 없고요. 그리고 저기 그, 일어났다가, 그 다음에 저기 서서 묵념을 하고, 요걸 저기 그 묵념을 그, 한 저기 십 초 이상, 십 초 이상, 그 뭐 저기 그 옛날에 그 내가 시간을 재봤거든. 우리 부모님들 어떻게 하나 그랬더니 한 이십 초 동안 그러고 계시더라고. 이십 초 동안 이러고 하고, 또 저기 엎드려서 이렇게 이십 초 동안 계시고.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고 한 십 초 이상만 정도 하면 돼요. 그 왜 저기 그 국군의 날 행사 때 묵념하죠? 이제 그런 것처럼 한 저기 그 십 초 이상만 하면 돼, 그거요. 그리고 이제 나서 이제 그 뭐 술 한꺼번에 따랐으니까 뭐 중간에 할 거 아무것도 없고요. 그러고 저기 그, 그러고 그거 하고 올라와서 그 다음에 저기 그 제사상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우리 부모님이 지금 흠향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절 두 번 하고, 절 두 번 하고, 그 절할 때 이렇게 바로 일어나서 그냥 저기 이렇게 하지 말고 바로 일어나서 손을 이렇게 머리까지 올렸다가 얼굴 저기 눈까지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서 이렇게 그 해야 돼요. 그, 그거만 유념하시고, 이제 최대한의 저기 그 저런 이제 그 존경을 표시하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를 그렇게 그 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이 절 두 번, 절 두 번, 그 다음에 저기 그 묵념, 묵념 저기 십 초 이상, 그리고 나머지 또 절 두 번. 요것이면은, 요것이면은 제사 끝이에요. 요것이면은. 요것이면 제사 끝이에요. 그리고 저기 그 나서 저기 제사상 물려놓고 같이 저기 그 둘러 앉아서 같이 먹는 거예요. 제사상 그대로. 그러니까 저기 그 요것을 좀 그 뭐 접시는 이만한데, 접시는 이만한데 그 뭐 과자를 한쪽 놔서 접시 바닥이 다 보이도록 한다든가 그런 것만 안 하시면 돼요. 그 기왕이면은, 기왕이면은 저기 그 과자도, 과자도 이렇게 차리되, 이렇게 과자도 이렇게 차리되, 과일 한 저기 그 서너 가지 놓고, 뭐 홀 짝수로 놓으면 안 되고, 뭐, 뭐 저기 채소는 뭐 다섯 가지를 놔야 되고, 뭐 저기 그 날짐승 고기가 있어야 되고, 저기 그 산짐승 고기가 있어야 되고, 아, 저 네 다리 짐승 고기가 있어야 되고, 또 물고기가 있어야 된다. 이거 다 필요 없어요. 그게 저기 그 식구들이 먹을 만큼, 먹을 만큼 그 저기 나는 저기 그 통닭을 좋아하니까 그 나는 저기 그 통닭 저기 그 그 내 거 하나 사와라. 그 저기 그, 그 저기 통닭 하나 저기 그 사다 준비하고, 그리고 저기 그 우리 저기 그 손자 하나는 또 저기 그, 그 조기를 좋아해요. 조기, 조기 굴비. 그러니까 그 그놈 때문에 또 굴비 하나 사놓고, 또 저기 그 뭐 저기 어떤 놈은 또 피자, 피자 저기 했으면 좋겠대. 그래, 그럼 피자 먹고 싶냐? 그럼 피자 사와라. 그 이렇게 저기 그 다 저기 식구들이 먹을 수 있는 거. 그 뭐 복숭아 뭐 안 놓고 뭐 그 원래 그 대추가 제일 첫 번째로 꼽는 것이, 대추는 저기 그 씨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 임금은 하나거든요. 그 임금 저기 그 역이래요, 대추가. 그리고 저기 그 이 저기 밤은, 밤은 이렇게 그 이제 안에 이렇게 든 것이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. 요 밤 한 송이 안에 밤이 요렇게 세 개가 들어가서 요게 삼정승이래요. 요게. 요게 삼정승이고, 그리고 저기 그 저거 저기 그 이제 저것도 뭡니까? 감은, 감은 씨가 여섯 개래요. 씨가. 감은 씨가 여섯 개라고 요게 저기 그 육정승이라나? 해당되는 거 하나도 없죠, 그죠? 이거 이게 어떻게 저기 그, 그 밤이 씨가 세 개라고 저기 삼정승입니까? 이게 육전, 육정승이라, 아, 여섯 개 저기 그 씨가 여섯 개라고 어떻게 육조 판서입니까? 이거 아무것도 해당되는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요 저기 그 성의껏 내가 마음에 제사 때면은 내가 마음으로 그 왜 전에 그 앞에 저기 그 한번 저기 그 재계라고 저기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, 그죠? 재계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부모가 오시기 전에 내가 저기 그 마음을 그 가다듬고 가다듬고 오늘은 부모 뵙는 날이다. 그 부모님을 위해서 부모님이 하신 행적도 생각하고 부모님이 나한테 훈계하신 말도 말씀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그 좋은 일을 얼마나 했는지 사회 사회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뭐 이런 거 저기 그 저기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죠, 그죠? 그래서 그런 거를 저기 그 생각하는 그 시간을 갖는 것이 재계거든요. 재계할 때는 재, 그것은 재계고 그다음에 산재라고 있는데 산재는 산재는 밖, 바깥의 외부의 일. 그러니까 저기 바깥에서 뭐 험한 길 가다 험한 것을 본다든가 그 험한 험한 상황이 있으면은 고개를 돌리고 보지 말고 와야 돼요. 그리고 저기 그 집안에 상이 있어도 집안에 상이 있어도 아주 가까운 집안이 아니면 가지 않는 것이고 내가 가지 않고 이제 그 이제 이제 그 재계 재 재계하는 기간 동안은 이제 내 조상을 먼저 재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상가집에 가보는 거고 이제 뭐 절친한 친구거나 저기 그 특별히 저 가까운 집안인 것 같으면은 차례는 못 지내는 게 원칙이에요. 상가 상 기간 동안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좀 가릴 수 있으면 가리고 그리고 술 많이 먹지 않고 노, 그 재계 산재 기간에는 노래하지 않고 뭐 뭐 저기 그 마늘 먹지 않고 그런 마늘 먹는 거 요즘 그런 건 괜찮아요. 먹는 거는 그 저기 그 일단 어 흥겹게 어디 나가서 노래하는 거, 뭐 저기 그 뭐 춤추고 하는 거, 뭐 그런 거나 삼가면 되는 거고, 그 기간이 그 칠 일, 칠 일이거든요. 그 산재가, 산재가 사 일, 치제가, 치제가 삼 일. 그래서, 그래서 저기 그 기지사가, 기제사가 이제 날짜가 화요일이면은, 날짜가 화요일 날 들면은, 이, 요거 칠 일이죠, 그죠? 요거를, 요거를 저기 그 잡아서, 요, 그 요 잡아서 화요일에 밑으로 칠 일, 그러면은 다음 주 이제 화요일이죠? 화요일, 그리고 요 다음 주 화요일, 요 사이에 날짜를 잡으면 돼요. 기제사는. 요 사이에 그 집안 식구가 다 모일 수 있는 날, 그 월요일 날 저기 요 사이에 저기 그 토요일이나 대체로 일요일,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이제 제사를 지내는 걸로 요 사이에, 요 사이에 그러면은 요 사이에 토요일이 그 저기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다 저기 그 두 번씩은 끼죠, 그죠? 앞뒤로 토요일, 일요일을 잡을 수가 있죠, 그죠? 그러니까 그 제사 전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잡든가, 요 후에 토요일, 일요일 잡든가, 요렇게 잡아도 되고, 요때가 또 부득이 안 될 것 같으면은, 요 저기 그 앞에 이제 저기 그 요, 요 전에 토일, 일로 잡든가 또 요, 요 후에 또 토일로 잡든가. 그러니까 요거 그 산제 산제 치제를 저기 그 하는 기간이 칠 일이니까 요 원래 저기 그 요 화요일에 제사가 들면은 화요일 밤에 제사면은 요때 하든가 요때 요 전에 요 전에 저기 그 하면 되거든. 그런데 부득이 요 요 날짜에 그 자식들이 날짜가 안 맞아. 형님하고도 날짜가 안 맞고 내 자식들하고 날짜가 안 맞으면은 그 이제 요때나 이제 요, 요 전에 이제 그 토일이나 요 전에 토일이나 그러니까 그 제사를 지낼 수 있는 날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 일 중에는 하나 걸리거든요. 되는 말, 지, 지, 집안 식구 다 모일 날이 있거든요. 그 대신 요렇게 정해놓은 날짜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뭐 저기 그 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뭐 병원에 입원 간다든가 코로나가 갑자기 와서 저기 그 격리가 된다든가 이런 이런 일이 없으면은 이제 요렇게 저기 그 모여서 집안이 다 모이는 게 중요해. 부모는 조상은 조상은 자식들이 저기 그 화합하는 걸 좋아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저기 해서 요렇게 저기 날짜를 잡으면은 날짜를 잡으면은 이제 그 문제가 없어. 토요일 날 와서 그 저녁 시간에 제사를 지내고 저녁밥을 다 같이 모이고 더 놀 사람은 더 놀고 이제 그 뭐 피곤한 사람은 이제 먼저 떠나고 그러면은 집안 식구를 집안 식구를 고 저기 제사 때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손자 손녀까지 저기 그 뭐 증손이 있으면 증손까지 이제 다 이렇게 만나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저기 그 이제 제사는 우리 민족의 축제나 다름없거든요. 아, 상, 상, 초상, 초상, 뭐, 소상, 대상, 뭐 이런 거는 저기, 그거는 저기 그 애사이요. 그건 틀림없이 슬픈, 슬픈 저기 그 날인데, 이 저기 그 기제사는, 기제사는 이 저기 그, 그 축하하는 형식으로 옛날에도 저기 그, 그 저기 이렇게 제사하는데 손 잡는 거 있거든요. 손 모아, 모아가지고 하는 거 있고, 그리고 저기 동서남북 가리는 게 있고, 그랬, 그랬는데, 그, 그 경사에 맞춰서 그 기제사는 다 저기 정했어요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그 절 두 번, 묵념 또 절 두 번, 요렇게 하고 이제 다른 절차 아무것도 없어요. 그 음식도 가릴 거 하나도 없고요. 그, 그렇게 하면은 그 이 제사를 저기 그 서로 이제 먹고 싶은 음식 뭐 같이 만들면 좋지만은 그 요즘 그런 만드는 문화는 아니거든. 뒷정리가 힘드니까. 그래서 저기 그 요렇게 마, 마련해 가지고 그 저기 식구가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저기 그 설거지하고 다 같이 나르고 그렇게 해서 저기 치르면은 어느 누구도 불평이 하나도 있을 수가 없어요.
안 먹는 음식 잔뜩 해가지고 돈만 그냥 들이 써놓고 그거 가지고 저기 그 뭐 냉장고에 넣- 넣어놓고 저기 썩도록 음식, 음식 먹고 썩은 음식 먹어가지고 때로는 저기 그 배탈 나는 경우도 있고 말이죠. 이제 그런 거 저기 그 음, 다 단절이 돼- 저절로 단절이 되는 것은 되는 거거든. 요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은. 그래서 저기 그 요것을 저기 그 지방 쓰는 것도 아, 저 한문 모르면은 한글로 쓰면 돼요. 그 저 부모님 부모님 그, 그 저기 저희들이 정성껏 음식을 마련했으니 오셔서 오셔서 흠향하십시오. 흠, 흠향하십시오. 부모님, 저희가 정성껏 음식을 마련하셨으니 오셔서 흠향하십시오. 그 그러면은 돼요. 그 저기 뭐 학생 부군신이 현고 학생 부군, 부군신이 이것이 그 우리 저기 그 아버님 오셔 오셔서 제사를 흠향하십시오 그거거든요. 뭐 축을 읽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, 그러니까 요거만 부모님 그 저희들이 음식을 정성껏 장만했으니 오셔서 흠향하십시오. 그 요거를 저기 그 이렇게 두 줄로 쓰면 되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한 줄, 두 줄 요걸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리고 할아버지, 아버, 아, 부모님이 아니면은 뭐 조부모님 그러든가 조부모님 그 저기 한문으로 써도 되고 한문으로 못 쓰, 한문으로 못 쓰면은 부모님 저희가 정성껏 음식을 장만하셨 장만했습니다. 오셔서 흠향 흠향하십시오. 그럼 흠향 흠향 요런 거 한마디만 넣으면 돼요. 흠향 흠향 와서 저기 그 옛날에도 조상은 음식을 먹고 가는 게 아니었어요. 이게 흠은 흠은 저기 그 이 눈으로 저기 그 요기를 하는 게 하는 거를 흠이라 그래요. 음식을 보고 저기 그 이렇게 흡족해 하시는 거를 흠향이라 그러거든. 그러니까 흠향하십시오 그러면 돼요. 요것은 그 제사는 우리 민족의 축제예요. 우리 민족의. 그 저 그러면서 그 제사 음식으로 동네 옛날에 다 돌렸어요. 그 저기 그 잘 사는 대부집은 한두 집밖에 안 됐잖아요. 그 저기 부잣집도 한두 집이었고 그 그런 집에 제사 지내면은 그 저기 그 제사밥을 동네가 다 얻어먹는 거예요. 그게 그게 우리 민족의 축제가 아니고 뭡니까? 그 도시 생활이 되면서 그런 걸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저기 그, 그 연휴 때 연휴 때 날 잡아가지고 해외여행 가야 된다. 제사 지내고 가세요. 그 제, 그, 그, 이 명절 제사도 마찬가지예요. 요 시골, 아, 저기, 그 해외여행을 가서 설날에 꼭 못 지낸다. 그러면은 그 앞주에 그 제사 흠향을 하고 가세요.
부모님한테 제사를 올리고 차례를 올리고 그 추석 제사를 올리고 그러고 가세요. 내 마음에 부모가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. 내 마음에 부모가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. 뭐 저기 그 지방을 쓰는 방식, 뭐 신주를 만드는 방식, 뭐 저기 그 음식을 그 귀신한테 맞는 음식을 골고루 해서 올려야 된다. 이런 형식 아무것도 없어요. 이게 아무것도 필요 없는 거거든요. 이런 형, 형식이. 그 형식을 제외하고 단 우리 식구가 다 모여서 한 가지 주제로, 한 가지 주제로 우리 부모님을 저기 그 하면서, 그러면서 우리 형제들이 뭐 노래도 하고 와서 저기 그 진짜 저기 그 뭐 고스톱도 치고 뭐 그 카드도 한 번씩 돌려보고 윷놀이도 하고 그 집안 식구가 다 모이면은 그거 얼마나 저기 경사입니까 그게? 그거보다 더 좋은 축제가 어디 있어요? 그렇게 저기 하는 게 제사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 제사라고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모든 형식은 폐지해버려요. 모든 형식은. 우리가 먹듯이 음식을 우리가 저기 식사하듯이 식사하는데 좀 저기 그 보기 좋게 먹고 싶은 거 저기 그 또 저기 그 귀한 음식 요런 걸 저기 그 그때 제사 때 좀 챙겨가지고 그 저기 그 내가 내가 저기 그 그 내 저기 그 동생한테 그 음식 저기 그 좋은 음식 주고 싶어요. 그러면은 그 저기 그 음식 저기 특별히 준비해서 야 저기 내가 동생 생각해서 이거 저기 그 준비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그 내가 내가 그 부인이 내가 시동생 생각해서 요 음식 만들었어요. 그 시동생 아주버님 먹어보세요. 그 맛이 어떤가 저기 맛 좀 보고 뭐 하세요. 이것은 얼마나 저기 그 운치 있는 일입니까? 지방간에. 그 왜 그거를 저기 없애야 됩니까? 그 저기 지금은 절반만 제사를 지낸대요. 우리 민족이 절반만. 그 우리는 오천 년 동안 그게 해오던 풍습이에요. 그것을 현대에 맞게 개선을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. 나는 한 십 년 전부터 이렇게 했는데 지금 내가 요거를 따로 저기 그 정해서 하지 않는 이유는 거기에 대한 이론을 정립하는 게 그게 저기 그 내가 봐도 지금 좀 미흡해요. 거기에 대한 이론을 다 붙여가지고 요 상황을 정확하게 써서 저기 그 내가 저기 그 이제 자료를 뽑아놓고 그때 가서 다시 요, 요거의 제- 제사에 대한 브리핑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. 자, 그 긴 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그 명절 잘 세십시오.